자, 이게 방긋방긋 웃는 건데, 이게 방긋방긋 웃는 기호가 뭐라지? 호지, 호. 왜? 입에 호 이래 발음하면 빵 동그랗잖아, 이 모양이. 현은 현이라니까 직선이래. 이거는 방긋방긋한 거 호야, 호. 호. 호호. 호인데 뭐 주어진 건 없어. 얘 B가 5대 6대 7이야. 딱 이렇게 주어지고 각 AOB에 여기 온 것 같아. AOB의 크기를 구하라 이랬거든. 근데 우리가 원에 이렇게 둘레는 몇 바퀴지? 아, 몇 도지? 360도잖아. 360도. 곱하기 비례 배분. 와, 초등학교 때 나왔던 비례 배분. 5 더하기 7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6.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5B이지, 5B. 5. 5에 대한 비율이다, 이 말이야. 5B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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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 자, 그럼 이거 계산하면 끝이야. 이렇게 약분된다고. 아, 아니지. 이게 12, 18. 맞나? 18이 고마운 이유가 이게 약분되잖아. 20대지, 20. 20. 그 다음에 5, 2, 10. 100이가 100? 100인가 다? 100도 맞네, 100도. 너는 그 뭐 100도가 맛있나, 황도가 맛있나? 이거 100도가 맛있는 것 같아, 100도. 여기까지 하자. 복숭아 100도, 황도. 100도.